자, 얼굴을 조금 더 가까이 와야 되겠다. 요 라인을 볼 때 여기 일자 치고, 그리고 위에서 요 라인을 맞춰놨으면 요 머즐 라인을 또 일자. 그런 다음에 털을 쫙, 쫙 다 폈을 때 라인, 쫙 이렇게 요 일자에 맞춰 놓은 걸 가위를 대고 얘 고개를 사선으로 돌려서 당겼을 때 걸리는 요것들을 잘라주세요. 그리고 그 라인이 잘렸으면 더 고개를 돌려서 걸리는 지금 요 라인 요것들을 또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앞에서 보면 동글 보이실까요? 라인이. 그리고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코끝에서 귀로 오는 요 라인을 생각하시고 둥둥둥. 아유, 기다려. 아까 내 영상 인스타 라이브 보실 때 고점 생각하시라고 했죠? 머즐 아래턱의 고점은 여기에요. 그러면 가위는 이렇게 들어갈 거고, 지금 아까 잘라놨던 요 면에 가위를 두고 이렇게 이렇게니까 이렇게 두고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요쪽도 정리가 되면 요쪽이랑 만나는 선을 일자, 그리고 각진 부분 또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각을 점점 점점 점 더 이렇게 당겨 올수록 요 머즐이 여기서부터 짧아지면서 동그랗게 갈 것인지 아니면 머즐만 표현해서 동그랗게 갈 것인지는 요 원으로 정해지는데, 지금 이제 요 아이가 털을 지금 밀었다가 기르고 있는 상태라서 여기가 끝에부터 층층층층이 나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. 머즐만 살릴 수는 없어요. 얘는. 지금 이제 이렇게 봤을 때 가까이 와줘. 지금 요 부분 보이시죠? 그 부분을 요 뒤에 있는 일자로 만들어 놓은 선에 붙여주시는 거예요. 가위는 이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.
짠! 그러면 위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위에서 확인을 했을 때 지금 요 부분이 나와 있죠? 그 부분 요 위에서 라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머즐이 동그랗게 굴려질 거예요. 요 라인 먼저 일자로 잡고 그 다음에 그 일자면을 고개를 얘를 강아지를 사선으로 돌려서 그 일자에서 당겨 왔을 때 걸리는 부분을 층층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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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를 돌려가면서 자르는 거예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지금 얘가 여기 털이 없어서 이 머즐만 만들기가 힘들거든요. 그랬을 때 지금 눈꼬리에서 눈 앞쪽 꼬리에서 눈꼬리까지, 그리고 머들털을 제외한 요 면에 있는 요 털, 그 털을 어떻게 잘라주냐? 털을 일단 세워서 고개를 위로 한 다음에 가위가 들어가는 각도는 이렇게, 그리고 밑에서 쳐다봤을 때 그 면에 보이는 야 요요야, 얘는 제 강아지라 말을 조금 안 듣으니까 이해해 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를 잘라 놓은 후에 요 머즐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번씩 더 보면서 면 처리를 해주시면 여기가 동그래집니다. 짠! 짠! 자, 이쪽 안 잘린 부분 털 정확히 펴서 변화 한번 볼게요. 자, 요 면에 걸리는 요 털들을 잘라주시는 거예요. 끝!